흐구구구다. 지난번 영상에서 폰타인이 업데이트되기 전 모습을 소개했던 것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이다. 자, 그럼 폰타인이 업데이트됐으니까 before after를 봐야지 그 감동이 느껴질 거 아니야. 그래서 다시 이곳으로 왔다. 파라컬트 지역의 가장 높은 곳, 바로 그 절벽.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방법이 분명 있기야 하겠지만 음, 귀찮아. 알베도로 슈슈슈 올라가면 그만이야.
하자.
자, 알베도 옷 깔고 오라야. 엥? 아, 맞다. 흐왈.
생명 창조의 법칙.
이번에 슈퍼점프 배치돼서 막혔다. 알베도 그의 존재 가치가 말살당하다니 안돼 라고 할 줄 알았냐고. 기존 방법의 슈퍼점프는 이제 더 이상 작동하지 않지만 아직 작동하는 다른 방법이 존재하고 있다는 말씀.
모조 태양꽃.
흑기오라 차차. 오케이. 이전만큼 빠르게 위로 솟구치진 않지만 그래도 위쪽 방향으로는 무한 상승이 가능하다는 말씀. 부활한 알베도 슈퍼점프는 다음에 소개해 보도록 하고 지금은 빨리 감기 온. 안개가 왜 이렇게 짙냐? 뭐 어쨌든 흐릿한 배경만 보더라도 이전 영상에서 봤던 모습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 자, 일단 인게임에서 보이기를 폰타인의 융기된 지형을 확인할 수 있고 왼쪽 방면에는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지형들도 새로 추가된 모습이다. 아무것도 없었는데 산 같은 것이 생겼네. 이쪽 오른쪽 방면 같은 경우에는 범이 배경으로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은 부분이 뭉텅이로 사라진 모습이다. 일단은 인게임 시간대가 문제인 건지 안개가 너무 빡세서 제대로 된 관찰이 힘들다고 판단되므로 바로 안개 제거에 돌입해보러야겠어. 일단 지금은 영토 자체가 솟아올라가 있는 폰타인의 모습을 잘 봐두자고. 저긴 먼 쪽부터 가까운 쪽까지 모두 폭포를 경계로 하나 보네. 아, 잠깐만, 이러면 밑으로 떨어지는데. 아이 젠장. 좀만 앞으로 날아갈걸. 그래도 뭐 상관없어. 어차피 알베도 스파 는 아니고 슬로우 스파 점프로 다시 올라가면 됨. 음, 실전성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다. 자, 이전에 올라왔었던 동일한 절벽 위치. 폭포가 주주둑 있을 거라고 예상은 했다만 실제로 업데이트된 모습을 보니 역시 직접 바뀐 모습을 보는 것과 상상은 차이가 크다.
햇살이 눈부신 건 정말 성가셔. 제대로 눈 붙일 수가 없잖아.
자, 그럼 안개 제거 온. 오호, 아주 선명하니 좋구마. 안개 제거는 매번 흐구구구를 챙겨보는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새로 보는 친구들을 위해서 초간단으로 짧게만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피씨는 마우스를 호출하여 페이몬 뚝배기와 캐릭터 선택 단축키 C를 동시에 누르기. 모바일은 그냥 양쪽 손가락으로 양쪽 뚝배기 동시에 터치. 페이몬 메뉴에서 렌고프 기원창으로 진입. 다시 연결 하면 끝이다.
까나? 이른 컨디션이
굉장히 간단하니 심심하면 try. 자, 아까 안개로 안 보이던 모습이 모두 드러났다. 이쪽 부분 지형을 아예 통째로 증발시켜둔 모습. 또한 폰타인에 솟아오른 지형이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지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저기 저 끝까지 이어져 있네. 그러고 보니 옆쪽에도 뭔가 변화가 있구만. 그래, 뭐 일단은 이렇게 생긴 모습이고 지형을 보아하니 정말 폰타인이라는 나라만 쏙 골라서 융기가 일어난 듯하다. 그런데 보이는 대로면 역시 폰타인 지역 위에 셀레스티아 가설은 빗나간 걸까? 지금 이 리월 방면으로 사실상 텅 비어있는 부분도 그렇고 중앙 뒤쪽 부분에 여전히 존재하는 더미산의 존재와 사실상 국경이라고 할 수 있는 폭포가 북쪽 방면으로만 이어져 있는 것을 보면 글쎄 이쪽 중앙 부분을 대체 뭐로 채우려는 계획인 건지 모르겠네. 자, 그럼 슬로우 슈퍼점프로 인공위성샷을 확인해보러 let's go. 간드아.
생명, 창조의 법칙.
자, 오케이. 일단은 이 부분 그냥 싸그리 물로 채워뒀다. 저 멀리 리월이 보이고 군옥각도 있고 이전에 보였던 허접한 모습의 산지형이 폰타인 바로 옆쪽으로는 싹 날렸고 저 뒤쪽으로는 살짝 남겨둔 모습이다. 폰타인 국경이라고 볼 수 있는 폭포 경계는 일단 저쪽으로 쭉 이어져 있는 모습인데 이따가 전처럼 마우키마 부근에서도 다시 올라가 볼 거니까 옆쪽에서도 확인해 보도록 하자고. 처음엔 폰타인의 일정 지역만 융기되어 있는 듯한 모습인 줄 알았는데 위에서 이렇게 보니 나라 전체가 솟아오른 형태가 맞는 듯. 아니 그런데 여기도 폭포가 있네. 이중으로 된 형태였어. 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구만. 미공개 지역 부근은 안개가 짙어서 그런가 전혀 몰라봤다. 그래, 그리고 이 밑에 지형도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모습의 지형으로 새로 단장된 모습이다. 그리고 이것들, 얘네들 원래 없었잖아. 뭔가 허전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지 지평선 부근으로 해서 산 지형들을 추가해 놓은 모습이다. 호허, 그리고 잘 안 보이는 부분이라서 그런지 마감도 요런 식. 자, 여기에 폰타인성의 모습이 보이고 아직 열리지 않은 구역까지도 한눈에 들어오고 있다. 이 정도 올라와 보니 사버전대의 폰타인 전체 맵 모습이라고 특정할 수 있을 만한 윤곽이 눈에 띄기 시작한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융기되어 있는 형태 전체가 보이고 있는데, 흠, 혹시 이것이 바로 폰타인의 모든 영토다 하는 느낌으로 만들어 둔 건가?
폰타인이 고작 이 정도 크기 같지는 않은데 말이지. 수메르를 보면 정말 엄청나게 넓은 크기인데, 물론 사막이 매우 넓다는 공식 설정이 있기야 하지만, 아니면 애초에 이 정도 크기로 설계됐는데 수메르가 너무 컸다 보니 기대치가 높아졌을지도 모르는 법이다. 현재는 이렇게 아주 좁은 형태로 열려있는 상태인데, 글쎄 다른 구역들이 조금 열려봤자 딱히 넓어 보이진 않아서 어떻게 될까 모르겠네. 그러고 보니 저기에 항구로 보이는 건물도 있네. 뭐 어쨌든 내 생각은 지금 모습은 크게 중요하진 않다는 것이다. 지금은 딱 이런 식으로 크기가 정해진 느낌이어도 갑자기 더 뒤쪽으로 크게 늘려서 공개할지도 모르는 법이니까. 그러고 보니 여기 완전 테마파크 느낌인걸. 주라기 월드. 자, 그럼 마지막으로 티바트 다른 맵들과의 비교를 해보자. 오, 옹. 아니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폰타인 크기가 엄청 커 보이네. 바다 부분이 비어있는 게 아니다 보니 이거 정말 폰타인 전체 크기일 수도 있겠다 싶다. 자, 수고했다 알베도.
내 연구는 끝났어.
보너스. 옆에서 보는 폰타인. 음, 옆에서 보니 폰타인 경계를 처음부터 정해둔 느낌이 짙다. 그러면 혹시 이 빈 곳에 리월 추가 지역이 열리게 되는 건가? 침묵 협곡이나 교역 마을이나 떡밥이 꽤 많이 뿌려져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아마 이번 해등절 버전에 그 답이 나올 것으로 생각된다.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자고. 흐바바바바.